시계, 단순히 시간을 재는 도구가 아닌 손목 위에서 완성되는 하나의 작품. 각 시계 브랜드는 자신만의 무기를 앞세워 보이지 않는 승부를 벌이고 있습니다. 오늘 임볼든에서 꺼낼 이야기, 시계 브랜드들의 승부 포인트입니다. 시계 브랜드들은 단순히 예쁘고 잘 작동되는 시계를 만들고 파는 것이 아니라 브랜드의 철학과 정체성을 내세워 소비자를 사로잡습니다. 어떤 브랜드는 정밀한 기술력을, 또 어떤 브랜드는 압도적인 내구성을, 그리고 독보적인 마케팅을 활용해 자신들만의 헤리티지와 역사성을 강조하죠. 그것은 때로 시계 그 자체보다 더 강력하게 소비자의 마음을 움직이고 곧 브랜드의 승부 포인트가 됩니다. 오늘 임볼든에서는 확실한 승부 포인트를 가진 다섯 개의 브랜드와 그 포인트들을 소개합니다. 롤렉스는 백이십 년 넘게 비상장 기업으로 존재하며 무브먼트를 포함한 모든 공정을 in-house로 처리하는 보기 드문 브랜드입니다. 비엠더블유의 지포와 도요타의 수프라가 자동차 플랫폼을 공유하듯 대부분의 시계 브랜드도 여러 회사와 협업해 무브먼트와 부품을 제작하는데 롤렉스는 처음부터 끝까지 스스로 만들어냅니다. 이 자체 생산이라는 강점은 롤렉스를 더 독립적이고 특별하게 만들었고 럭셔리라는 이미지를 공고히 하는데 큰 역할을 하고 있죠. 롤렉스는 기가 막히게 이를 잘 활용해 마케팅 수단으로 활용하고 명확하게 밝혀진 바는 없지만 인기 있는 스포츠 스틸 제품과 값비싼 금시계들의 적절한 수량 조절, 저울질까지 하며 브랜드의 입지를 계속해서 올리고 있습니다. 그랜드 세이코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것은 칼침. 현미경으로 관찰해도 확인할 수 있는 칼날처럼 예리한 핸즈 마감, 설산과 눈을 표현한 snowflake 다이얼, 바다의 물결 무늬를 세밀하게 살린 다이얼 등 시계의 얼굴을 마치 미술작품처럼 완성하며 명품 브랜드의 필수 조건인 고품질의 마감과 예술성으로 승부를 보는 브랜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니스는 한때 크로노그래프 무브먼트를 만들 기술력이 없었던 롤렉스의 데이토나 무브먼트를 납품했었고 수많은 브랜드의 크로노그래프 시계들의 기준이 된 엘 프리메로 무브먼트를 만든 브랜드입니다. 빈티지 롤렉스 데이토나의 심장이 사실 제니스였다는 사실은 시계 마니아들 사이에서는 유명한 이야기죠. 그만큼 제니스의 장점은 바로 무브먼트의 정밀성이며 엘 프리메로가 근본 크로노그래프로 인정받는 이유입니다. 지샥은 말 그대로 부서지지 않는 시계를 만듭니다. 지난 영상에서 브랜드 가이드로 소개해드린 적도 있지만 광고에서 자신들이 만든 시계를 극한의 상황 속에 두고 테스트하는 모습을 직접 보여주는 브랜드가 또 있을까요? 그만큼 극강의 내구성을 자랑하는 지샥은 실제로 트럭으로 밟고 둔기로 내려치고 물속에 담그고 모래에 파묻어도 멀쩡합니다. 일상생활 속에서 시계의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가 내구성인데 지샥은 그 부분에서 사실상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스와치는 예전부터 다양한 아티스트, 브랜드와의 협업으로 새롭고 유쾌한 디자인을 쏟아내며 시계를 재미있는 패션 아이템으로 만들었습니다. 합리적인 가격과 심플한 기본 라인업, 거기에 시즌마다 등장하는 한정판 디자인은 시계에 관심 없던 사람도 매장 앞에 줄을 세우게 만듭니다. 최근 오메가와의 협업으로 만들어낸 문스와치와 블랑팡 피프티 패덤즈 등 저렴한 가격의 럭셔리 브랜드를 유쾌하게 경험할 수 있도록 해 상당한 인기를 끌고 있죠.
이렇게 시계 브랜드들은 단순한 제품 스펙을 넘어 각기 다른 철학과 승부 포인트로 손목 위에 작은 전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물론 어떤 시계가 더 좋고 멋진지는 결국 각자 취향에 달린 문제겠지만요. 오늘 이야기한 브랜드 외에 여러분이 좋아하는 브랜드는 어떤 것이 있나요? 여러분이 매료된 브랜드의 승부 포인트는 무엇인가요?